가위바위보?
오! 아, 안 돼! 병곤이 형이 처음이야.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근데 이거 아까 애들 하는 거 보니까 엄청 소리 좀 크던데.
어, 그니까
아,
은, 은근 커.
크네, 이거.
진짜.
아, 대박. 아, 진짜 싫다.
할게.
막 처음부터 처, 처음부터 터지는 거 아니죠?
뭐예요?
아, 풍선 터지는 게 가장 무서워.
뚝뚝뚝. 어? 아!
오, 야, 걸...
이거 내 시간에 한 준비한테 가서 끝날 것 같은데.
어, 어디 있어요, 갈고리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 한 바퀴 돌아.
아, 예담이나 아사히에서 끝나. 난 절대 안 와.
갈고리가 어디 있는겨?
오케이, 나 할게, 그러면.
어? 오네! 아이고! 형님 뭐예요?
우와!
뭐야?
제로!
제로도 있어? 내가 오라 했잖아, 오! 형! 오라 했잖아.
와.
삼이네요.
삼.
아, 싫다.
여기, 여기 돌려요.
아, 나, 나한테 너무 가깝지 않냐?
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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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으. 잠깐만, 잠깐만. 맨 아래로 주자.
아, 뭐였는지 모르겠다.
마셔.
몇
이.
아, 지루했는데.
아, 놀랄 것 같다.
아.
오, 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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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다.
와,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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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봐봐, 육이라니까. 지금 갔어, 지금.
그러니까 지금 다 왔어.
갔어.
갑니다. 한 번 갑니다. 한 번 더 갑니다.
터져, 이거 터져.
세 번만 버텨봐.
후루룩 해봐.
아!
우와! 망했어.
감사합니다.
망했어. 망했어요.
오야.
삼.
아, 삼이야?
아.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어, 터진다, 터진다.
어. 오.
와! 와, 이거
예.
이렇게 찌르고
어떡해.
야, 이제 슬슬 병건이 형으로 가는 것도
있어.
아, 잠만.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합니다.
육이다, 육이다.
별로 안 날카로운가 봐.
몇이야?
오, 오야, 오.
오야, 수고했다, 마시오. 수고했다, 마시오.
아이고, 가 가는구나.
아, 진짜, 진짜 떨린다, 이거. 터질 것 같아, 무서워.
아, 난 못 봐.
터진다, 터진다.
오! 이거 말이 돼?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안 날카로운 것 같아. 안 날카로워.
야, 아, 이거 내, 내가 하면 바로 터져, 이거.
중간에 리셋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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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가자, 형. 리,
재밌게.
오!
가자, 형.
형, 이제 약간 갔다.
야, 형, 이건 진짜 여기서 안 가 말이 안 돼요.
갔다, 갔다, 갔다.
떨려.
아,
응, 안,
걸.
야! 아!
아, 제발 zero. Please.
야, 이거 터졌다, 진짜.
현석이 형, 풍선도 이제 힘들다. 힘들다.
이건 동건이 형 아닌가요?
형곤이 형.
대사 하나 준비해 주세요.
꼭 그래야만 속이 후련했냐?
아니, 숨 넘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게 잠깐.
너, 너,
응?
나 좋아하냐?